됐어.
KBS3 정오 뉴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10일 국무회의에서 국회에 계류 중인 노동개혁 및 경제 활성화 관련 9개 법안을 조목조목 설명하며 조속히 처리해 줄 것을 국회에 주문했습니다. 이번에도 처리해 주지 않는다면 내년 총선에서 진실한 사람들만이 선택받을 수 있도록 해 주어야 한다고도 했습니다. 그러나 야당은 11일 왜 문제가 있는 법안을 무조건 대통령 뜻대로 처리해줘야 하느냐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이에 본지는 어떤 내용의 법안들이 어떤 상태로 국회에 계류돼 있길래 이런 논란이 벌어지는지 짚어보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 논란의 법안은 2011년 12월 30일 국회에 제출된 이후 1413일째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있는 서비스 산업 발전 기본법입니다. 서비스업 육성의 기본 토대를 만들어 보자는 취지에서 정부가 제안을 했지만 민관 합동으로 서비스 산업 연구개발에 대해 자금 지원과 세제 혜택을 주고 특성화 교육, 창업, 해외 진출까지 종합적으로 지원하겠다는 것입니다. 2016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12일 전국 1212개 시험장에서 치러집니다. 올해는 지난해보다 9,434명이 적은 63만 1,187명이 응시할 예정입니다. 수험생들은 수험표와 신분증을 지참하고 오전 8시 10분까지 시험장에 들어가야 합니다. 휴대전화, 스마트워치, 전자계산기 등 반입 금지 물품을 시험장에 가져가면 안 되고 수능일 관공서와 은행의 업무 시간은 평소보다 1시간 늦은 오전 10시부터 시작됩니다. 영어 듣기 평가 시간인 오후 1시 5분부터 1시 40분엔 항공기 이착륙이 금지됩니다.
DMZ 국방부와 조선일보가 지난 2010년 안중근 의사 순국 100주년과 조선일보 창간 90주년을 맞아 공동으로 제정한 위국 헌신상 제6회 수상자 7명 한 팀 포함이 결정되었습니다. 위국 헌신상은 나라를 지키고자 묵묵히 본분을 다하는 참군인과 국방 안보 분야 발전에 기여한 공무원, 연구원한테 주는 상입니다. 특히 올해 위국 헌신상 위에 특별상을 신설했습니다. 위국 헌신상은 육군 11공수특전여단 소속 김수근 소령과 해군작전사령부 7기동전단 소속 이동욱 소령과 해군작전사령부 특수전전단 소속 문성복 중사와 공군 239 특수비행기 블랙이글스 김용민 중역 진급 예정자와 공군 20 전투비행단 소속 이우열 소령 등이 각각 받습니다. 뜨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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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중국이 11일 세계 최대 규모의 온라인 쇼핑 할인 행사인 광군제를 개최하자 전 세계 소비 시장이 들썩거렸습니다. 중국 소비자들은 10일 밤부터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켜고 11일 0시를 기다렸습니다. 테니스 라켓을 사려는 진모 씨는 할인율이 70%를 넘거나 인기 품목은 10분 안에 동나기 때문에 전날 저녁부터 클릭할 준비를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인터넷 매체 동방망은 헤이룽장성의 한 산모는 광군제에 맞춰 쇼핑하려고 출산을 하루 늦추기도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우리나라 기업들은 11일 하루 동안 광군제 특수를 톡톡히 누렸습니다. 중국 알리바바 그룹이 운영하는 인터넷 쇼핑몰인 티몰글로벌 등에 입점하거나 외국인용 홈페이지를 만들어 중국 소비자들이 직구할 수 있도록 맞춤형 마케팅을 벌인 게 적중한 것입니다. 업계에서는 한국이 광군제 최대 수혜국이라는 말까지 나옵니다.
여야 지도부가 11일 선거구 획정 비공개 협상에서 현재 300석인 의원 정수를 1에서 7석 늘리는 방안에 대한 검토에 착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비례대표를 손대지 말고 지역구를 늘려 의원 정수를 확대할 수도 있다는 야당 주장에 대해 절대 받아들일 수 없다고 했던 여당이 수용 가능성을 내비쳤다는 것입니다. 여야는 10일에 이어 이날 국회에서 양당 대표와 원내대표 등이 참여하는 지도부 회동을 했습니다. 논의 과정에서 새정치민주연합은 비례대표를 줄일 수 없다는 기존 입장을 고수하면서 의원 정수 확대를 주장했고 새누리당도 이 제안을 일단 논의 대상에 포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새정치연합 최재천 정책위의장은 본지 통화에서 논의의 일부 진전이 있었다며 농어촌 지역구 감소 문제 때문에 최소 범위에서 의원 정수 확대도 할 수 있다고 보고 여당도 이 부분에 가능성을 열어놓고 고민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야당 지도부 관계자는 의원 수를 1명, 3명, 5명, 7명까지 늘리는 방안을 제시했고 그중 303명을 가장 강력하게 주장했다고 말했습니다. 새누리당은 의원 정수 확대 논의를 일단 공식적으로 부인했고 원유철 원내대표는 회동에서 야당이 3명 늘리자고 하기에 내가 그 자리에서 절대 안 된다고 딱 잘랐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협상에 참여했던 여당 관계자는 본지 통화에서 의원 정수 확대 논의 여부에 대해 대화하는 과정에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가 다 나올 수 있는 거 아니냐 의견을 교환한 건 사실이라고 했습니다. 또 다른 여당 참석자도 의원 정수 문제는 밖에서 이야기하지 않기로 했다. 말하면 난리 나니까 라고 했습니다. 논의가 있었음을 시사한 것입니다. 여당 정개특위 관계자는 여당 내에서도 결국은 의원 정수 확대로 갈 수밖에 없을 것이란 공감대가 있다고 했습니다. 신문의 한 기사 읽기입니다.
야당은 서비스 산업발전기본법에 대해 줄곧 정부가 사실상 의료 민영화를 하려 한다는 논리로 반대해 왔습니다. 국회 선진화법 때문에 야당이 반대하면 여당 단독으로는 법안을 통과시킬 수가 없습니다. 기재위 소속 새정치민주연합 박광온 의원은 이 법에 따르면 기재부 산하의 서비스산업선진화위원회가 의료민영화 등의 정책도 결정할 수 있게 된다며 의료 공공성이 훼손될 여지를 없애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같은 당 김현미 의원은 기재부가 서비스업 경쟁력을 향상시킨다는 미명하에 자신들의 비전문 분야인 법률, 금융, 관광 등 제반 영역의 통제권을 행사하려는 의도가 엿보인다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서비스 산업발전기본법이 의료 민영화를 위한 전초 단계라는 주장은 무리가 있다는 반응입니다. 전 국민이 의무적으로 건강보험에 가입해야 하고 모든 의료기관은 건강보험 수가 체계 안에서 진료하는 현재의 틀이 유지되는 한 의료 민영화라고 보기는 힘들다는 것입니다. 큰 수익을 내기 힘든 건강보험 환자를 받을지 말지를 병원들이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다면 의료 민영화라고 볼 수 있겠지만.